보현보살이여, 너는 마땅히 알아야 한다. 일체 모든 중생이 시작을 알 수 없는 환상과 같은 무명이라는 것은 모두가 다 모든 여래의 깨달은 마음에서 나온 것이다. 오히려 허공의 꽃과 같아 허공의 의지의 형상이 있는 것이니 허공꽃이 만약 다시 멸할지라도 허공이란 본시 움직임이 없는 것이다. 환영을 쫓아 모든 깨달음이 생기나니 환영이 멸하면 깨달음이 원만해지고 깨달음이 움직이지 않는다. 만약 모든 보살과 말세의 중생들이 언제나 환영을 멀리 떠난다면 모든 환영은 사라질 것이다. 나무에 불이 생겨 나무가 다 타면 불이 꺼지듯이 깨달음을 점차 닦아나가는 수행은 필요 없고 방편 역시 이와 같다. 석가모니.